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김인배 김봉준 변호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난 몇 년간 이민자들을 가장 실망시켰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불체자의 사면 문제입니다. 해줄 듯 해줄 듯 하면서도 번번이 좌절된 사면. 간단히 기억을 더듬어 봐도 불체자 사면이 좌절된 것은 벌써 십 년이 넘습니다. 공화당인 아들 부시 대통령도 약 십 년 전 이른바 Guest Worker Program, 즉 초청 노동자 프로그램을 통해 불체자를 사면시켜 주겠다고 아주 대대적으로 발표했습니다만 그야말로 헛구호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민주당의 오바마 행정부 출범 이후에는 사면안 발표와 좌절이 거의 연례행사화 되었습니다. 늘 발표는 거창합니다만 이루어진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마치 어린아이에게 사탕을 줄 듯 줄 듯 하다가 뺏어버리는 형국입니다. 지난해 이천십삼 년만 해도 그렇습니다. 얼마나 거창하게 떠들어댔습니까? 시민권을 십 년 만에 해주니 십삼 년 만에 받게 해주니 꿈같은 청사진이 펼쳐졌습니다만 모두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올해 이천십사 년도 포괄적 이민 계약안은 성사가 힘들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런 가운데 뉴욕시가 고육지책으로 마침내 불법 체류자에게 신분증을 발급하는 방안을 구체적으로, 아주 매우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나섰습니다. 뉴욕시 불체자 신분증 발급 방안도 몇 해 전부터는 거론됐지만 마침내 이번에는 매우 구체적으로 진전되고 있습니다. 뉴욕시의 불체자 신분증 발급은 드블라지오 뉴욕 시장의 공약 사항이기도 합니다만 조례 제정권을 가진 뉴욕시의회의 협조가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뉴욕시의회도 시장의 공약을 발맞춰서 구체적으로 조례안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마침내 지난 사월 십일 다니엘 드룸과 카를로스 맥차타 두 시의원이 뉴욕시의회 이민위원회의 뉴욕시 불체자 신분증 발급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불체자 신분증 발급의 실체적 청사진이 공개되고 공식적으로 그 추진의 닷을 올린 것입니다. 언론에는 구체적 내용이 보도되지 않았지만 뉴욕 시의회에 제출된 조례안을 오늘 전해드리겠습니다. 조례안 원본에 따르면 이 조례안의 정식 명칭은 뉴욕시 신분증으로 이에 관련된 내용을 한 챕터에 다 만들어 뉴욕시 조례에 추가시킨다는 것입니다. 첫째, 뉴욕시 신분증의 정의는 뉴욕시가 발행하는 신분증명서로서 신분증 소지자의 사진, 이름, 생일, 주소, 신분증 만료 일자 등 최소한의 정보만 기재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거주자의 의미는 뉴욕시 관내에 거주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둘째, 뉴욕시 신분증 프로그램은 뉴욕시 시장실이 관할하며 신청은 온라인으로 할 수 있게 규정했습니다. 셋째, 뉴욕시 신분증 발급 항목에는 인종, 나이, 국적, 성, 장애 여부, 결혼 여부, 수입, 주거 등과 상관없이 뉴욕시 거주자에게 발급하며 시장실은 신분증 발급에 필요한 경우 합당한 수수료를 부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넷째는 자격입니다. 신분증 발급을 위해서는 두 가지, 자신의 신분과 뉴욕 거주자임을 입증해야 합니다. 자신의 신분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이상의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그 서류는 미국 또는 외국 여권, 미국 운전면허증, 미국 주 신분증, 영주권, 영사관 발급 신분증, 이름, 주소, 생일 등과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 미국 또는 외국 출생 증명서면 됩니다. 즉, 불체자라도 자신의 국가에서 발급한 여권이나 출생 증명서 등 한 가지 서류만 내면 신분이 입증된다는 것입니다. 또 뉴욕 거주 입증을 위해서도 한 가지 이상의 서류만 제출하면 됩니다. 단 서류 제출 전 육십 일 이내에 발급된 서류여야 합니다. 뉴욕 거주를 입증하는 서류는 이름과 주소 등이 기록된 유틸리티 빌, 지방세 증명서, 연방법원이나 주 법원의 배심원 소환장이나 법원 명령, 보험 증명서, 자동차 보험 증명서 중 하나면 됩니다. 다섯째는 뉴욕시 신분증 발급 신청자의 정보에 대한 비밀 유지 조항으로 뉴욕시는 신청자가 제출한 각종 서류의 원본이나 카피를 보관할 수 없습니다. 즉, 신청자가 서류 원본이나 사본을 제출하더라도 확인한 뒤 반드시 돌려줘야 합니다. 또 가입자가 신청서에 기재한 사항 등은 반드시 비밀로 취급하며 정부 기관에 공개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즉, 불체자 신분증을 받는 사람의 정보를 연방정부 등에 제공하지 못함으로써 그들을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여섯째는 신분증의 사용 관련 조항입니다. 아마도 이민자들이 가장 관심 있는 분야가 바로 이 신분증으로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신분증을 받으면 일상생활에 도움이 될까 하는 것일 겁니다. 이 규정에는 일단 뉴욕시 산하 모든 공공기관은 이 신분증을 정식 신분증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또 뉴욕시는 관내 은행과 공공기관이나 사설기관이 이 신분증을 인정하고 신분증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사용 범위를 넓혀야 한다는 의무 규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곱째는 뉴욕시는 신청자들의 편의를 위해 번역, 통역 등 언어 지원을 해야 하며, 여덟 번째 벌칙에는 잘못된 정보를 제공한 신청자나 제삼자에게 양도하기 위해 신분증을 발급받은 사람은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뉴욕시의회가 매우 구체적으로 불체자 신분증 발급을 추진하는 데다 드블라지오 시장이 이를 적극적으로 지지함에 따라 이 조례안이 통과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올해 안에는 발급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자, 왜냐하면 뉴욕시 조례안은 입법화가 된 뒤 육 개월이 지나야 시행되기 때문에 지금이 사월 하순임을 감안하면 아무리 빨리 조례가 통과돼도 육 개월을 기다리면 해를 넘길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불체자 신분증은 많은 불체자들이 은행 계좌 신청을 가능케 하는 등 일상생활의 불편을 다소나마 덜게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포괄적 이민 개혁안은 지지부진합니다만 불체자 신분증으로 위안을 삼으면서 이민 개혁안이 내년 이천십오 년이라도 통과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야 할 것입니다. 김봉준 변호사였습니다.